3년차 대리급 마케터를 뽑는데 너는 당연히 떨어지겠지만 지금 그렇게 집에 있는 것보다는 <laughs> 뭐라도 지금 시작하는 게 좋지 않겠니? 근데 되게 운이 좋게 되게 좋게 보셨나 봐요. 그래서 제가 이제 뽑혔죠.
아니, 뭐가 좀 달랐을까요? 이제 와서 생각해 봤을 때.
그냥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안녕하세요. 비전파인더 시청자 여러분. 오늘 모신 분은 십자가 제품을 중심으로 하면서도 세상 속에서 거부감 없이 스며드는 브랜드를 만들어가고 계신 분이십니다. 최근에는 프랑스 파리의 메종 오브제 박람회에 참가하셨고 또 오늘의 집 디자인 어워드까지 수상하신 분이시죠. 브랜드 모서리를 이끌고 계신 마지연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코너 오브제 브랜드 모서리를 운영하고 있는 마지연입니다.
모서리에 대해서 또 처음 들어보는 분도 계실 수 있으실 텐데요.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지금 이 스튜디오에도 굉장히 모서리가 딱딱 보이는데요. 사실 모서리는 그동안 우리의 삶 속에서 간과되던 작은 공간이었어요. 저희는 간과된 이 작은 공간에 잠재력을 발견하고 여기를 조금 더 아름답고 생기발랄한 오브제나 가구를 활용해서 확장한다면 사람들의 생활 공간이 창의적으로 확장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브랜드를 런칭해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현재 지금 유통하고 계신 그 제품들은 어떤 것들이 있죠?
저희는 십자가를 필두로 뭐 시계, 캘린더, 그리고 내년에는 이제 모서리 조명과 그리고 컨테이너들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이제 수상도 하시고 참가도 하시면서 반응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고객분들은 좀 어떤 반응들 갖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저희가 사실 십자가로 런칭한 히스토리가 있어요. 이제 아마 이제 인터뷰를 하면서 이야기가 될 텐데 처음에 십자가 하나로 런칭을 하다 보니까 되게 걱정이 많이 있었는데 약속을 받고 시작을 했던 거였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확실히 그 약속을 지키셔서 십자가 하나였지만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많은 분들이 저희 모서리 십자가를 알게 되셨고 저희가 십자가의 판매 매출로 그 다음 시계 그리고 캘린더 그리고 뭐 이제 조명 이런 것들을 다 순차적으로 준비할 수 있을 만큼의 매출과 인지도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모서리를 운영하기 전에 바우드란 디자인 스튜디오에서 사실 모서리를 incubating을 했었어요. 그때 저희가 incubating하는 과정 가운데 우리가 좀 디자인 어워드에서 수상을 먼저 디자인 심미적인 디자인적으로 인정을 받았으면 좋겠다 라고 해서 독일 디자인 어워드, 파리 디자인 어워드, K 디자인 어워드 이 3관왕을 수상을 하고 그러고 런칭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 브랜드 대표로 계시지만 처음부터 이제 대표는 아니셨을 거란 말이에요. 이제 브랜드 기획자로 활동하셨다고 들었는데요. 내가 브랜드 기획자가 돼야겠다라고 생각하셨을 때가 언제셨죠?
사실 브랜드를 다루는 일, 브랜딩을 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고 생각했던 것은 20대 중반이었어요. 대학교 이제 거의 막학기 때쯤. 사실 저는 진부한 스토리일 수도 있는데요. 수능을 굉장히 망쳐서 원하는 과가 아니라 이제 점수에 맞춘 과를 가게 됐는데 갈 수 있는 과가 이제 국제경제학과라는 과밖에 없다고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일단 입학은 했고 조금 편입이나 이런 것들 준비하고 싶어서 잠깐 휴학을 했다가 복학을 했는데 제가 경영을 복수전공 신청을 해놨더라고요. 근데 정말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복수전공 신청하면서 이제 경영학과 수업을 들었을 때 마케팅이라는 어떤 그 과목을 만나게 됐고 정말 좋은 교수님과 함께 일본 현장 학습을 한번 간 적이 있었어요. 그때 나이가 아마 한 23, 24 정도였을 것 같아요. 근데 일본의 유통을 책임지고 있는 도쿄의 유명한 유통몰을 접하게 되면서 하나의 컨셉 안에서 모든 스텝과 매장의 인테리어와 제품의 패키지들이 다 이렇게 일관된 경험을 주는 거에 되게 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 일을 하는 사람이 뭘까라고 알아보니 MD 혹은 마케팅 그리고 브랜딩을 하는 사람들 요 직군이라는 것을 알게 돼서 그때 처음 이 일을 해보면 가슴 뛰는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면 바로 창업을 하신 건가요?
아니요. 그렇게 굉장한 능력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laughs> 처음부터 그렇게 했던 건 아니고요. 제가 취업할 당시에는 사실 그런 산업이 많이 발전되지가 않았었어요. 그래서 좀 1년 동안 열심히 이력서는 냈으나 떨어지고 고전을 면치 못하고 우울해하던 와중에 선배가 교육회사 중에 M모 교육회사가 기업교육 파트에 3년차 대리급 마케터를 뽑는데 너는 당연히 떨어지겠지만 신입이니까 그래도 한번 지금 그렇게 집에 있는 것보다는 <laughs> 뭐라도 지금 시작하는 게 좋지 않겠니?
네.
그래서 이제 그걸 이력서를 냈죠. 근데 되게 운이 좋게 되게 좋게 보셨나 봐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뽑혔죠. 3년차 대리급의 신입이.
야, 아니 뭐가 좀 달랐을까요? 이제 와서 생각해 봤을 때.
그냥 제가 봤을 때는 그것도 운이었지 않나. <laughs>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선배는 되게 그 기획이 좋았다고 나중에 얘기를 해주셨어요. 근데 이제 그러면서 그 기획은 나중에 네가 쓴 거 맞냐? 왜 와서는 이렇게 일을 못하냐? <laughs> 이렇게 많이 혼나면서 일을 배웠죠.
네. 아, 그러면 창업은 그 뒤에.
네, 네. 맞아요. 저희 첫 회사의 첫 사수가 나가셔서 subscription commerce라는 사업을 스타트업을 시작을 하셨어요.
네.
텐박스라고 지금도 운영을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 임신 출산계의 subscription commerce예요. 이제 거기 안에서 컨텐츠 기획을 좀 하면서 마케팅을 하면 어떻겠냐. 그래서 같이 하다가 이제 spin-off 할 기회가 생겨서 제가 이제 그 교육 컨텐츠 모바일 사업을 가지고 첫 창업을 했습니다.
첫 창업을 한 게 모서리가 아닌 거네요.
네, 아니죠. 그때 이제 한창 창업 붐이 스타트업이라는 단어가 boom up이 되었을 때 시즌이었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첫 창업을 했죠. 되게 호기롭게 할 수 있을 거란 생각으로. 왜냐하면 이제 했을 때 사무실이나 이런 것도 판교에 있는 어떤 경기 창업지원센터라는 데에 입주 PT에서 이제 당선돼서 들어가기도 하고 또 여성 창업 대회 나가서 상 타서 또 수상금으로 우리 멤버들 월급도 주고.
음. 음.
근데 여기서 맹점이 바로 그거예요.
음.
캐시 카우가 없었어요. 컨텐츠 사업을 하다 보니까 이걸 가지고 어떻게 캐시 카우를 만들어야 될지에 대한 쫀쫀한 전략이나 기획이 많이 부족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한 2년 반 정도 운영하다가 접었고, 그 타이밍에 이런 서비스에 관심이 있었던 상장 기업에서 저를 스카우트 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입사를 하게 되었죠.
음. 네. 어. 도전과 도전의 연속이네요.
사실 도전과 도전의 저의 자발적인 도전이라기보다는 저는 아, 이 길이 아닌가 보다 이러고서 앉아있을 때 하나님이 뭔가 자, 디딤돌 여기 징검다리 한 다리 여기 한번 가보자.
아.
그리고선 거기서 또 배울 것들을 배우게 하시고 또 이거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은데 또 주저앉아 있을 때 자, 그러면 요 다음 스텝 이렇게 또 돌다리 이렇게 하나하나 다리를 놔주셨지 저희가 도전을 직접 스스로 하고자 하는 어떤 열망이나 개척은 아니었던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음. 네. 계속 진행을 하다가 또 막히면은 거기서 또 다른 길을 찾아가고 이런 여행들이겠네요.
맞아요, 맞아요.
음.
네네. 그러다 보니까 되게 다방면에 여러 경험들을 하면서 두루두루두루 배울 수가 있었죠.
그런 가운데 모서리가 탄생을 한 건가요?
모서리 십자가는 클라이언트가 있는 프로젝트는 아니었고요. 저희가 이렇게 다양한 클라이언트들의 어떤 디자인, 브랜드 경험을 설계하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잘 지내고 있다가 굉장히 어려운 순간을 정말 인생의 코너에 몰렸다, 수세에 몰렸다라고 하는 시점이 저희한테 2022년 하반기 정도에 도래가 됐어요.
음. 음. 코로나.
코로나 때는 오히려 더 잘 됐고요. 그래서 저희는 인력, 그러니까 멤버들도 조금 더 늘리게 됐고 프로젝트도 많이 수주하게 됐던 게 오히려 코로나 때가 그랬고, 코로나가 끝나고 나서 모든 문이 닫히는 것 같이 프로젝트들이 어그러지기 시작하고 새로운 프로젝트, 괜찮은 프로젝트들이 잘 안 들어오기 시작하고 이러면서 2022년 하반기 때 되게 힘들어졌어요.
어. 네. 음.
그래서 정말 멤버들의 월급을 정말 여기저기 대출받고 빌려서 줘야 되는 아주 안 좋은 상황까지 가게 된 거예요.
음.
그때쯤에 저희 신랑하고 제가 그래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뭔가 바짝 엎드렸어요.
음.
이거를 이 상황을 타개해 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믿음으로 저희가 정말 납작 엎드려서 기도와 예배를 하루도 멈추지 않고 하던 때가 있었어요. 그때 이제 신랑이 집무실에 십자가를 하나 뒀으면 좋겠다, 붙여놓고 기도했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이제 시중에 원하시는 그 디자인의 십자가가 없었고, 그리고 보통 기존의 십자가는 벽면에 붙여야 되는데 저희 집무실은 거의 다 유리여서 붙일 수가 없는 상태였어요. 근데 그때 마침 이제 신랑 왼쪽에 좌측에 있는 모서리 코너 하나 벽 두 개 붙어있는 벽 딱 유일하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그 모서리가 딱 눈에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신랑이 이제 스케치해서 3D 프린터로 뽑아서 저 모서리에 붙여놓은 거죠. 그래서 저 오늘 가져왔는데 저희 첫 십자가입니다.
네. 네. 보여주시죠.
예, 그래서 오렌지 필라멘트로 만들었고 지금처럼 좀 cradle 구조도 아니에요.
아. 네.
그냥 이렇게 모서리에 붙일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서 저희가 실제로 그때 처음 사용했을 때 여기다가 양면 테이프를 그냥 붙여서 모서리에 붙여서 이렇게 사용을 했죠.
네.
그러니까 정말 이거가 어떤 제품화 될 생각하지 않고 개인의 신앙과 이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한 어떤 신앙의 도구로 만들었던 아이였는데 오시는 고객들과 지인분들이 이걸 보면 되게 오묘한 감정이 든다.
네.
양팔을 벌려서 공간을 품어주는 것 같고 믿지 않는 분들도 되게 다양한 감정이 든다는 피드백을 많이 주셨어요. 그렇구나. 이게 되게 그 사람들한테도 이렇게 감동이 되는구나.
음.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을 하다가 계속 이제 그런 피드백을 정말 많이 듣다 보니 이제 신랑이 기도를 시작하신 거죠. 근데 그러고 나서 굉장히 기적적인, 저희는 사실 지금 생각해도 굉장히 신기한 절묘한 타이밍에 하나님의 타이밍이 시작이 되었어요. 그래서 필요한 돈, 왜냐면 이건 이제 제조는 금형이라는 게 필요하거든요.
음.
근데 금형비가 상당하고 금형비만 있는 게 아니라 양산이라고 하죠. 제품을 하나하나 만들 때마다 필요한 돈들이 있고 그게 생각보다 커요. 근데 저희가 월급도 못 주는 상황에서 금형비를 어떻게 조달할 수 있겠어요. 근데 그때 정말 필요한 아주 오래된 지인이 우연히 저희 사무실에 와서 식사를 하시다가 십자가를 보고 저희들의 상황을 듣고 사업하시려고 대출받았던 돈의 일부를 저희한테 빌려주시기도 하고, 그리고 옛날에 알던 제조 공장을 가진 사장님이 자 시작은 해보자 이렇게 해서 처음 시작을 스타트를 끊어주시기도 하고, 정말 말도 안 되게 정말 퍼즐이 맞춰지듯이 한 타이밍 한 타이밍 하나님이 다 역사를 하셔서 십자가의 런칭 준비가 시작이 됐어요.
네. 십자가가 이제 성공을 했으면은 언뜻 드는 생각은 크리스천 제품 잘 되네 하면서 크리스천 연관된 제품들을 내놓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그게 아니라 시계, 캘린더 등 좀 일반인들 대상으로 하는 제품들을 추가로 내놓으셨어요. 이유가 혹시 있을까요?
사실 십자가로 아직 성공한 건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아직 저희가 갈 길은 멀지만 그래도 굉장히 이제 팬덤이라고 하죠. 모서리라는 브랜드의 팬덤을 주축은 모서리 십자가를 경험했던 고객님들, 아주 소중한 분들이 주축이 되어주시고 계시고, 말씀하신 것처럼 어쩌면 앞으로 그런 이야기도 했었어요. 십자가를 다양한 디자인으로 해서 모서리를 크리스천 굿즈 브랜드로 세워나가는 게 어떻겠냐.
음. 네.
그렇다면 뭐 투자할 생각도 있다. 이렇게 의견을 주셨던 분들도 감사한 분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저의 생각이기도 했고 만들어져 있는 판이기도 했는데요. 첫 번째 만들어져 있는 판이 있었어요. 뭐냐면 바우드란 디자인 스튜디오에서 이거를 처음에 모서리라는 브랜드를 세팅했을 때 시작은 당연히 모서리 십자가였고 우리가 이 십자가만으로는 조금 단일 제품만으로는 모서리라는 어떤 하나의 카테고리, 디자인 어워드에 내기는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요거를 이게 장기적으로 가능성이 있는 경영이 가능한 그런 브랜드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다양한 제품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저희가 시계, 캘린더, 십자가 이렇게 세 제품을 먼저 세팅을 했던 거예요. 물론 다 양산된 건 아니니까 선택은 저였어요. 이거를 정말로 그렇게 처음 세팅한 것처럼 시계도 내고 뭐 캘린더도 만들고 이렇게 할 거냐 안 할 거냐.
네.
저한테 이제 의사결정이 왔을 때 저의 생각은 크리스천 굿즈 브랜드 안에서 모서리 십자가가 보여지면 믿는 분들만 보는 브랜드가 될 것 같았어요. 근데 저는 믿지 않는 분들도 이 모서리 십자가를 좀 주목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사실 나아가서 모서리라는 아무도 관심 갖지 않고 간과되고 있었고 어쩌면 좀 무시했던 이 공간에게 새로운 어떤 사용성을 부여하고 새로운 아름다움을 부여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부여한다는 의미에서 조금 더 브랜드를 확장해 본다면 우리가 다양한 좀 제품군을 갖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사실은 비즈니스적으로는 했습니다.
네.
그렇지만 우리가 모서리 십자가란 우리를 상징하는, 우리를 대표하는 제품이 있기 때문에 모든 제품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시선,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이 제품들을 이야기해 나갔으면 좋겠다. 그렇게 풀어나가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시계를 이제 런칭하고 캘린더를 런칭을 했었습니다.
만약에 어떤 투자자가 십자가 제품을 빼야지 내가 투자를 할 거고 글로벌 시장에서 성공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이야기를 들으신다면 어떻게 대답하실 것 같으세요?
비슷한 얘기를 사실은 많이 들었어요. 네, 내부적으로도 십자가를 좀 다른 그릇에 담는 게 좋지 않겠냐, 다른 브랜드로 담는 게 좋지 않겠냐. 왜냐하면 오히려 저는 이제 십자가를 필두로 여러 제품을 다루었을 때 믿지 않는 분들도 십자가를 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이제 다른 분들은 십자가 때문에 믿지 않는 분들이 우리 브랜드를 보지 않을 수 있다. 거부 반응이 있을 수 있다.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이제 십자가를 다른 그릇에 담자 했는데 저는 이제 그거는 절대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서리라는 브랜드는 정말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설계 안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설계를 다 하시고 지연이 여기 들어가 이렇게 해서 요거 한번 맡아봐 이렇게 하셨던 거기 때문에 저한테는 그런 모서리 십자가를 빼고 모서리를 운영할 결정할 수 있는 의사결정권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당연히 누군가가 그렇게 저한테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더라도 조금 비즈니스적으로 헉 하는 금액을 제시하더라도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네. 신앙 안에서 시작을 했지만 어쨌든 비즈니스를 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신앙과 비즈니스가 좀 충돌이 될 때가 있으실 것 같은데 그럴 때 어떻게 좀 균형을 잡는지도 궁금합니다.
크게 두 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는 하나님과 저와의 어떤 그 하나님의 타이밍을 기다려야 되는 오케이 사인을 받으러 결제판을 가지고 가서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 그 기다림의 시간을 어떻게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기다려야 되는지에 대한 저의 태도, 그게 이제 한 파트고요.
네.
네, 두 번째 파트는 하나님이 시작하신 브랜드인데 제가 대리로 운영하고 있는 건데 이 대리 운영자가 좀 너무 일 욕심이 많고 여전히 저는 성과주의이다 보니 멤버들을 뽑거나 멤버들과 함께 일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이 작은 하나님 나라의 축소판처럼 운영하는 거에 대한 부담이 엄청 큰 거예요. 그 여기 저한테는 가장 큰 충돌은 바로 요거예요. 그래서 모든 일이 저의 속도대로 제가 하고자 하는 방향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항상 기다림이 있어야 되고 뜸을 들여야 되고 그리고 선이 되기 위해선 여러 점을 찍어야 되고 이런 과정들을 사실은 지치지 않고 제가 할 수 있어야 되고 하나님이 시그널 오케이 신호 승인 이거 할 때까지 제가 버티는 시간들이 필요한데 이거를 버티는 시간을 조바심과 걱정과 두려움으로 보낼 때가 더 많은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저한테 약속하셨고 근데 하나님이 약속하신 게 예를 들어서 모서리가 엄청 잘 될 거야. 글로벌 기업 될 거야 이렇게 약속하신 거 아니에요. 너랑 같이 있을 거야. 난 너랑 같이 있을 거야 하거든요. 근데 자꾸 전 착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같이 있으면 흥왕해야 되는데 <laughs> 이 타이밍 아닌가? 막 이런, 그러니까 되게 착각을 하는 거죠.
음. 음.
하나님은 어쩌면 모서리 십자가와 모서리라는 브랜드로 하고 싶은 일도 있으시겠지만 그거보다 먼저는 저한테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걸 같이 동행하면서 이 사업의 여정을 동행하면서 약속을 기다리는 것 그리고 믿음의 어떻게 내가 내 믿음을 온전하게 하나님한테 드릴 수 있는지 그렇게 드릴 수 있을 때까지의 하나님과의 어떤 수많은 마찰과 화해와 하나님 바르게 알아가는 그 과정들을 가르쳐 주시고 싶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그 파트가 이제 저의 하나님과의 저의 파트고 그 대리사장, 진짜 사장과의 <laughs> 파트인 것 같고요.
음.
그다음에 이제 대리사장과 멤버들의 이제 관계에서는 조금 더 저는 사실 탁월하게 같이 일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크리스찬 친구들하고도 일을 해보고 여러 친구들하고 해봤는데 그 친구들이 이 신앙 안에서 모서리라는 회사 안에서 같이 신앙을 나누고 이렇게 하는 거 너무 좋은데 그러면서도 탁월성을 좀 갖췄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제가 되게 요구하는 게 많고 욕심을 부리는 게 또 있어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나의 생각인지 이게 하나님의 생각인지 이것에 대한 제가 이 친구들을 대할 때 멤버들을 대할 때 그런 거에 대한 아주 혼란스러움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크리스천 분도 있고 이제 비기독교인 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 직장에 좀 다른 점이 있나요?
갇혀 있어요. 크리스천 친구들은 되게 착한 생각에 갇혀 있어요.
네.
그래서 비범해지거나 조금 발칙해지거나 이런 시도들이 사실 비즈니스 안에서는 필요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아. 네. 네.
이제 근데 그런 거에 대한 모험을 되게 두려워해요. 왜냐하면 자꾸 정제하려고 하거든요. 비크리스천 친구들은 이제 그런 거에선 좀 강점이 있을 수 있으나 모서리 십자가에 대한 철학 그리고 제가 계속 모든 제품에 어떻게 하나님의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지에 대한 것들을 넣는 거에서는 조금 이해를 못하죠. 전 조금이 아니라 사실 이해를 못하죠.
네.
예, 그런 좀 약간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크리스천만 뽑으시진 않네요.
네, 전 그렇지는 않아요. 그거를 꼭 고집하지는 않아요.